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호피반 정일품 멋진 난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어, 세 촉짜리고 어, 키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근데 작년 신화가 이제 완전 세력을 받아서 잎 여섯 장에 어, 잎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, 잎 넓이는 일 센티미터가 되는 그런 아주 그 튼튼한 난을 올렸습니다. 무늬가 아주 일품입니다. 정일품 하면은 뭐 추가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. 호피반 하면은 우리나라의 백두산하고 정일품하고가 아주 부동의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아주 튼튼한 난초입니다. 어, 뒷대는 약간 좀 약하지만은 작년 신화 굉장히 발전했습니다. 난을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발전해가 나오면은 상당히 기쁘고 그렇습니다. 자주 쳐다봐지고. 이십이 년 초에서 조금 세력을 회복했는데 작년에 완전히 강엽으로 나왔습니다. 아주 튼튼한 난초입니다. 어, 요 작년 촉 같은 게 한 두 촉만 더 받아도 아주 멋진 그런 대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로도 뭐 전시에 나가도 될 만큼 그렇게, 어, 수형이라든지 이런 게 잘 잡혀 있습니다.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고. 소두에, 어, 전시에 출품됐던 정일품 사진도 한번 올려놓겠습니다. 보시고 좀 마음에 들고 키워볼 의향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튼튼하게 잘 내려 있습니다. 작년 신화 발부도 아주 잘 연결했어서 올 신화도 이렇게 왕자마가 달려 있습니다. 완전히 둥글둥글하게 굉장히 큰 그런 자마가 달려 있습니다. 올해도 아주 튼튼한 신화가 올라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